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진현입니다. 요즘 물가가 정말 너무 올랐어요. 너무 비싸죠. 예, 대구와 경상북도가 협력해서 경상북도 22개 군의 좋은 농산물을 마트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는 장터입니다. 오늘 여기 저와 함께 가보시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기로 해요. 같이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주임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대구 전통시장진흥재단의 대구 경북 상생장터팀 정혜리 주임입니다.
이렇게 채소와 과일을 생산하는 농축산가에도 물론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중간 유통 과정을 최소화해서 이제 소비자님들뿐만 아니라 생산자님들께도 마진을 더 가져가실 수 있게끔 하는 제도로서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님들께서는 신선한 제품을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가져가실 수 있는 것에서 아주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이 상생 장터의 가격 책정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네. 네. 경매가보다는 조금 높게 책정을 하고요. 주변의 마트 가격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판매를 해서 생산자님과 소비자님들 모두 상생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요런 취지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추천해 주실 상품이 있는지요?
버섯 같은 상품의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무농약이나 GAP 등급을 받아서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중 마트에서는 쉽게 접할 수 없는 무농약이나 GAP 상품들도 취급을 하고 있으니 소비자님들께서는 건강한 먹거리 이런 거를 저희 매장에서 찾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대구로 플랫폼을 이용해서 배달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걸 통해서 한번 상품을 배달을 해서 이제 직접 드셔보시고는 괜찮으신 분들은 여기 저희 매장까지 찾아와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산격동 주민들뿐만 아니라 각 지역에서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도 대구 시민분들께 저희 신선한 제품을 납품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여기 자주 오시나 봐요.
아, 예, 자주 옵니다. 여기가 물가가 이제 다른 이제 여기 시장보다 좀 저렴하게 이제 물건이 나와서 제가 이제 구매를 좀 자주 하는 편입니다.
네. 네. 아, 네.
예.
보통 어떤 거를 많이 장을 보시나요?
일단은 이제 신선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상생장터 같은 경우 생산자가 직접 이제 들고 오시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신선하다 생각하고, 사과 같은 경우에도 다른 지역보다 좀 다른 곳보다 싸게 물건이 나와서 좀 이제 구매를 하러 왔습니다.
네. 아, 네.
대구경북 상생장터는 소비자와 생산자가 모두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희 대구경북상생장터 화이팅! 대구전통진흥재단 화이팅! <laughs>